지금 뚫어놓고 물을 흠뻑 준 구멍에 옥수수 알맹이를 2개씩 넣고 있습니다. 잎이 너무 좋아서 열매가 과연 튼실하게 잘 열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해도 없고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농사일하기에는 최적의 날씨입니다. 바람이 불어서 옥수수 이파리들이 산들산들 춤을 춥니다. 아침에 아랫기둥을 싹 면도를 해줘서 아주 시원하다고 고맙다고 활짝 웃고 있습니다. 산들산들 산들산들 산들 바람이 불면서 이제 거의 다 심었습니다. 허리가 아프지요? 라스트 옥수수 씨앗을 라스트 심고 있습니다. 끝. 여기다 남은 거 마저 심으세요. 아빠 이 옥수수는 아주 맛있는 박사찰 옥수수를 심었습니다. 옥수수 두 줄 심고 힘 빠져서 오고 있습니다. 여기 강릉은 집집마다 개 키우는 집도 없고 주변이 엄청 조용한 편입니다. 농사 아저씨 농사 지으면서 배가 쏙 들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농사 짓기에 적합한 몸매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배를 보세요. 남은 씨앗 몇 개를 뚝 옆에 심어봅니다. 씨앗이 아까워서 일단 살면 살고 죽으면 할 수 없고 옥수수 같은 거는 생명력들이 있어서 잘 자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물을 흠뻑 줘야지.
부추가 어떻게 하나도 안 보이냐?
풀이 가려서 그래.
응?
풀이 부추를 잡아먹었어.
아니, 하나는 보이는데 하나도 안 보여.
보이는데 당신이 풀하고 부추를 구분을 못하는 거지.
아니야, 내 부추 전문인데 내가. 야, 이 끝이 아니잖아.
이건 무슨 무슨 샌지 새가 엄청나게 둔탁한 소리로 물어 제낍니다. 이쁘지도 않은 소리 같아요. 밭에 있는 풀을 다 모아서 똥찌개에 들고 멀리 가서 갖다 버리고 오는 센스. 씨앗을 다 뿌리고 물을 주고 풀을 다 제거하고 옥수수 심기는 끝입니다. 한 달 뒤에 오면 얘 구멍에 있는 애가 이만해진다는 거. 한 달 뒤. 한 달 뒤 모습, 오늘 심은 모습. 옥수수가 밭에서 익으면 바로 여기에서 옥수수를 쪄서 그냥 물에 넣고 바로 아무것도 안 넣고 삶아서 그 자리에서 10개를 먹는 센스. 너무 맛있습니다. 열일하고 있는 농부 아저씨. 어우, 참 잘했어요. 옥수수 구멍을 파고 물을 흠뻑 주고 씨를 넣고, 근데 그 위에다 또 물을 주고, 너무 심하게 물을 주는 것 같은데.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여기다 다시 물을 조리개 달린 걸로 살살 뿌려서 싹 준다고 합니다. 보시죠. 어우, 조리개로 물을 주는 센스. 이야, 씨앗을 넣기 전에 물을 흠뻑 주고, 씨앗을 넣고 흙을 덮고 나서 또 물을 저렇게 주고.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겠습니다. 옥수수가. 주인의 성의가 괘씸해서라도 못 죽을 것 같습니다. 농사는 정말 손이 많이 가고 힘든 일 같습니다. 앉아서 옥수수만 사 먹다가 직접 이렇게 하는 걸 보니 1, 2, 3, 4 절차 일이 많습니다. 옥수수 비료주기입니다. 어우, 바깥으로 막 나오잖아, 뭐. 아이, 그렇게 하고서 주고, 그렇지.
깔끔하잖아.
그렇게 좀 깔끔하게 털어 잘. 그리고 뽑아. 목에다 통을 메고 아주 좋았어. 그런 거 하나 본데? 목에다 매는 통? <laughs> 아이고. 어쩐지 못 보던 거다 했어. 목에 통을 메고 약통을 메고 씨앗 비료를 넣고 거기는 한 주먹씩 넣으면은 알아서 고기는 그건 가운데만 넣으면 되는 거네, 이렇게? 두 개의 가운데만 넣고. 어우, 비료가 좀 남아 도나 봐요. 맞아, 이걸 나는 이렇게 많이 안 줬던 것 같은데.
조금 부족.
야, 비료 준다 그래서 1시간 주는 줄 알았거든? 10분도 안 걸려. 열심히 비료 주러 가는 전투장의 아저씨. 아주 재밌는 놀이를 잘 하고 있습니다. 경쾌하게 땅땅 한 고랑에 엇갈려서 한 줄씩 심은 거를 그 가운데를 기구로 콕 찍어서 한 주먹 비료 넣고 닫고. 어제는 비가 천둥 번개침이 엄청 왔는데 이제 이렇게 놓고 가서 이제 비 오고 햇빛 받고 그러면 옥수수가 잘도 잘도 자랄 것 같습니다. 끝.